예, 다들 드세요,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이제 우리 성탄절 성극 이제 준비가 이제 거의 다 됐고 배역도 다 준비가 됐는데 우리 덕구 형제님, 우리 덕구 형제, 아, 저기 있네요. 우리 여관 주인 역이 하나 남았는데 간단한 역이니까 덕구 형제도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예?
아, 근데 그 덕구는 소품 준비나 이런 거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래, 덕구 형제 대사가 한 두 줄밖에 안 되니까요. 한번 해봅시다.
네.
덕구 잘할 수 있어요.
잘할 거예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저는 오늘 성극을 소개시켜드릴 차은우라고 합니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성극은 바로 빈방 있습니까? 인데요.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는데 조금 부족해도 이해를 해주세요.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대로마 제국 황제의 칙령이다. 지금부터 모든 백성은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 호적을 시행하라.
이를 어길 시에는 로마법에 따라 엄중히 처벌할 것이다. 모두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가서 호적을 시행하라.
황제 폐하
만세! 만세! 만세!
여보, 집집마다 호적하러 온 사람들로 가득 찼네요. 우리 마지막으로 저 여관에 한번 가봅시다. 저 집마저 가득 찼으면 정말 큰일인데.
걱정 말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이 아이를 위한 집을 분명히 예비해 놓으셨을 거예요.
그래요. 잠깐만 여기 기다리시오. 주인 계십니까? 주인 계십니까?
자, 덕구야, 잘해보자. 연습한 대로만 하면 돼.
문 좀 살살 두드리시오. 문이 부서지겠네. 그대 누구시오?
혹시 빈방 있습니까?
덕구야, 빈방 없습니다. 빈방 없습니다.
우리 집에 빈방이 없습니다.
아내가 만삭이어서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만 빈방을 좀 부탁드립니다.
글쎄 귀찮게 왜 그러시오? 우리 집엔 빈방이 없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만 아내가 곧 해산을 할 것 같아서 그럽니다. 편의를 좀 봐주실 수 없을까요?
몇 번 같은 말을 하게 하시는 거요. 우리 집엔 빈방이 있는 빈방.
빈방이 없다는 말이죠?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 우리 집에 빈방이, 빈방이.
아니, 덕구야, 왜 그래? 없는 게 맞아. 없는 게 맞아.
우리 집에 빈방이 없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이보시오. 이보시오.
아이고, 예.
우리 집에 빈방이
덕구야, 됐어, 됐어.
감독님, 우리 집에 빈방 없지요.
덕구야, 됐다니까. 너 진짜 왜 그래? 들어가.
아, 진짜 얘 짜증나게 왜 그래?
우리 집에 빈방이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보시오. 우리 집에 빈방이 있습니다. 아니, 없습니다.
아니, 덕구야, 아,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안녕히 계세요.
요새 말이야. 아니, 우리 집에 빈방 있어요. 거짓말이에요. 빈방.
덕구야, 너 왜 그래? 빈방이 없어야지.
아이, 빈방이 있긴 뭐가 있어? 제가 그러니까 덕구 쓰지 말자 그랬잖아요.
아, 진짜 다 망쳤네.
완전 망했어.
너가 다 책임져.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오늘 공연은 그냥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돈 불어내.
아, 진짜 이게 다 뭐야?
진짜. 제가 그러니까 덕구 쓰지 말자 그랬잖아요.
이게 뭐예요?
아,
저는 다음부터 이제 성극 안 할 거예요.
책임지세요.
나도 시험 받아서 안 할 거야.
몰라, 이씨.
빈방 있는데. 예수님, 죄송해요. 제가 성극을 다 망쳤어요. 근데 어떻게 예수님을 마구간에 보내요. 거긴 너무 춥고 어두운. 근데 마구간에서 태어나셔야 되잖아요. 십자가에 매달리셔야 되잖아요. 살이 찢기시고 피 흘리시고 내 죄 때문에 저는 그럴 수 없었어요. 예수님, 빈방 있어요. 덕구 안에 빈방 있어요. 예수님, 여기 제 덕구 안으로 오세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내 안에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